안녕하세요. 인공지능 아카데미 아재입니다. 어, 오늘은 여러분들께 동영상이 요즘은 워낙 유행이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동영상 프롬프트를 어떻게 만들어야 되느냐 하는 부분에 대한 내용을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쉽게 하실 부분을 이용하실 부분은 지피티에 가면은 지피티스가 있죠. 지피티스에서 비디오라고 이렇게 치세요. 그럼 비디오 요약기도 있고 텍스트에서 비디오로 생성기 프롬프트도 있죠. 여기 아주 다양한 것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쓰시는 게, 많이 사용하시는 게 클링도 유명하고요. 클링이니까 클링에 가보시면은 만 명, 이만 오천 명이 이렇게 사용한 것들이 있잖아요. 런웨이, 루마, 클링 이렇게 있습니다. 그럼 이런 거를 이용을 하세요. 이런 것을 우선 이용을 하시는데 하나를 선정해서 이걸 가지고 이제 이용을 한 겁니다. 제가 보시면은 클링으로 이렇게 프롬프트를 작성을 도와주세요 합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클링에 맞게 매력적이고 시, 시각적인 걸 할 때 여기서 옵션이 있잖아요. 그래서 옵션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입력을 하셔서 여기서 해볼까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나시는 대로 치는 겁니다. 그러면은 나오죠. 그래서 이거를 크롬에서 여기서 영어로 만들어 달라고 합니다. 영어로 작성을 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세 개, 네 개 정도를 추천을 해주잖아요. 그러면은 일단 여러 방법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찾는 겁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 주는 겁니다. 이걸 복사를 해서 클링에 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붙여넣기를 하죠. 그러면은 원래는 이 제작자들이 나오는 매뉴얼을 보면은 전부 다 오해를 하고 계신데 굉장히 정교하고 섬세하고 상세하게 작성하라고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저도 마찬가지지만은 영상 촬영의 전문가가 아니죠. 그러니까 영상에서 어떻게 용어를 사용해야 되는지, 어떻게 카메라를 움직여야 하는지, 각도 촬영 방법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조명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지식이 별로 없는데, 그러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힘들어지죠. 복잡해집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이 도와주기 위해서 이렇게 클링에서 새로 나온 기능은 해서 영감을 받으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걸 클릭을 하시면은 카메라의 렌즈 효과가 나와요. 이렇게 카메라가 고정되어 있고 사물이 움직이는, 카메라가 고정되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handheld device로 이렇게 스마트폰 같은 거로 찍었을 경우에 약간의 흔들림, 움직임 뭐 이런 게 있는 효과, 줌 아웃, zoom in, 그리고 카메라가 객체를 따라가면서 하는 게 있어요. 그러면 이런 효과를 여러분들이 시각적으로 아, 아실 수가 있으니까 원하는 이미지 효과를 선택을 하시는 거죠. 그 다음에 close 접근한 샷을 할 거냐, 아니면 멀리서 본 영상이냐, 아니면 low angle로 할 거냐, high angle로 할 거냐, 이런 게 있죠. 그러면은 여기에서 우주선이니까 high angle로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라이트는 sunlight로 할 거냐, soft light로 할 거냐, neon light로 할 거냐인데, 여기에 보시면은 레이저 파워를 가지고 쏘고 하이 에너지 대기 강력하고 그러면 네온 빛의 갤럭시라고 네온 효과가 들어가 있어요. 이미 네온 효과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다르게 하시려면 원하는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프레임은 풍부하게 하겠다. 그 다음에 분위기는 신비롭게 하겠다. 평화롭게 하겠다. 이렇게 여러분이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굉장히 생동감 있게 하겠다. 그러면 신비롭게 하겠다라고 하고 여기에서 십 초짜리입니다. 십 초짜리에 와이드로 해서 해보겠습니다. 카운트를 두 개를 해볼게요. 동시에 두 개를 생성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이 원하는 거에 그러면서 이제 배우시는 거죠. 용어를 어떤 프롬프트를 구사하는지를 배우는 건데 그렇게 했던 부분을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이미 생성을 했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거를 지우고 여러분이 보시면은 여기에 적용된 게 코리안 걸이 그냥 커피를 가지고 시가지를 걸어가고 있는데 여기에서 카메라가 도, 돈다는 카메라가 이 사무실은 고정되어 있고 객체는 카메라가 회전하는 거예요. 그런 효과를 줬고 City Night Lights 그리고 리치 뒤쪽에 배경이 풍부한 걸로 한 겁니다. 그리고 캡처 주인공을 정면에서 캡처한 거예요. 이렇게 한 거고 이렇게 해서 생성을 한 오 초짜리입니다. 그리고 이 자연에 관한 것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보시면은 효과가 있죠. 카메라가 객체를 따라서 움직이는 거예요. 그리고 드론 효과를 준 겁니다. 드론 효과를 줬는데 객체를 따라가면서 움직이는 효과예요. 그리고 소프트 라이트로 했고 이렇게 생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던 그 효과는 다시 조금 있어야 생성이 되니까 시간이 걸리니까 제가 후반부에 편집을 해서 후반부에 조금 이따가 보여드릴 텐데요. 보시면 십 초짜리예요. 여기도 보시면은 카메라가 회전을 하죠. 주인공을 따라서 카메라가 이렇게 회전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야경이에요. 그리고 뒤에 배경이 풍부하게 나오도록 해서 rich details가 된 거고 캡처 주인공의 정면을 캡처한 겁니다. 뒷면이 아니라. 그래서 정면에서 움직이죠. 그리고 이 부분은 이제 제가 어떻게 했느냐면은 이 부분도 마찬가지예요. 강아지가 이렇게 헤엄치는 이미지예요. 영상이에요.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죠. 이거는 어떻게 했느냐면은 젠스파크에서 이미지를 올립니다. 이걸 제가 젠스파크를 꼭 써보시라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젠스파크에다가 이 이미지를 가지고 십 초짜리 동영상을 만들려고 하는데 가장 적합한 동영상 프롬프트를 영어로 작성해줘. 초보자는 꼭 이거 보셔야 되는 겁니다. 이 이미지를 미드저니든 어디든 만드신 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미드저니에서 익스플로러 이 이미지를 선택을 한 거예요. 익스플로러의 이미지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이미지를 하시는 겁니다. 이 탐색을 하시면은 여러분이 원하는 이미지하고 비슷한 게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죠?
여러분이 원하는 이게 참 마음에 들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 공개된 거는 저작권의 침해를 안 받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이미지를 다운로드를 하시는 거예요. 천천히 다 잘 보세요. 대박이니까요. 그래서 이 젠 쓰리에 옵니다. 이렇게 젠스파크에 와요. 그 다음에 똑같이 이렇게 이미지를 가지고 십 초 동영상을 만들려고 하는데 이렇게 작성을 해서 복사를 해서 붙여넣기를 해요. 자, 그러면은 포 옴니가 만들고 클로드 삼 점 오도 만들고 제미나이 일 점 오 프로도 만들어요. 그리고 나중에 최종적으로 이렇게 최종 프롬프트가 나옵니다. 여기에 보면은 영 초에서 이 초는 이렇게 하라 그러고 삼 초에서 칠 초는 이렇게 작 하라 그러고 팔 초에서 십 초는 이렇게 프롬프트를 입력을 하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변 환경에 대한 거는 아주 상세하게 나와 있고 카메라의 움직임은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훨씬 더 상세하죠. 그러니까 지피티에스에서 여기에서 나오는 거 이렇게 제가 늘 이런 걸 주장을 하는데 지피티에스에 있는 것보다 내가 프롬프트를 어떻게 구사하느냐에 따라서 더 훨씬 더 좋은 걸 만들어낼 수 있으니까 꼭 지피티에스에 의존하지 말라고 제가 마-, 말씀을 많이 드리는 이유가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굉장히 섬세한 효과, 실제로 카메라를 촬영하기 위한 효과를 준 거예요. 그리고 또 비교를 해드릴게요. GPT 포 옴니는 요렇게 나왔어요. 카메라의 무브먼트, 주변 환경. 이거는 뭐냐면은 GPT 포 옴니가 뛰어나서 이렇게 만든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한테 진실을 말해드릴게요. GPT 포 옴니가 처음에 작성할 때는 첫 번째 올렸을 때는 비디오 프롬프트를 요렇게만 작성했어요. GPT 포 옴니의 기본적인 능력으로는 요렇게만 작성을 한 겁니다. 그런데 클로드 삼 점 오 소넷은 이렇게 작성을 해준 거예요. Technical specification까지 해서. 그 다음에 제미나이 프로는 옵션 일, 옵션 이 이렇게 간단하게 작성을 했어요. 그런데 이 reflection이라는 게 세 가지에 각기 다르게 작성했죠. 단순하게, 아주 상세하게. 그리고 여기도 여기는 종류를 다섯 가지를 해줬어요. 그러면은 이 reflection에서는 젠스파크에서는 이 세 개가 나온 추천해준 그걸 가지고 종합을 하는 겁니다. 종합을 해주니까 훨씬 풍부하고 상세한 다른 엘엘엠이 각기 다른 프롬프트를 추천해 준 것을 종합한 거예요. 그러면 훨씬 더 낫겠죠, 서로의. 그런데 한 번 대화를 하고 나니까 맥락 내 강화 학습이라는 효과가 있다 그랬어요. 프롬프트 기법에. 그래서 맥락 내에서 하나의 대화창에서 GPT 포 옴니가 제일 처음에는 이렇게 작성을 했잖아요. 단순하게. 그런데 학습이 된 거예요. 이제 학습이. 학습을 하니까 남은 다른 엘엘엠에서 작성한 것을 모방해 가지고 이렇게 작성을 한 겁니다. 두 번째는. 그리고 클로드 삼 점 오 소넷도 볼까요? 얘는 요, 요까지 나왔었는데 더 상세하게 모방이 된 거예요. 강화 학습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영에서 삼 초, 사에서 칠 초, 팔에서 십 초 하고 주변 환경과 카메라가 있었는데 처음에는 없었던 additional element라는 게 또 추가가 된 거예요. 더 많아진 거죠. 제미나이 프로는 다섯 가지를 해줬잖아요. 단순하게. 그런데 제미나이도 이제 모방을 한 겁니다. 대화 맥락 내에서 모방을 해서 다른 것까지 배운 거예요. 훨씬 길어졌죠. 영 초, 삼 초 상세해졌습니다. 캐릭터는 어떻게 하고 씬은 어떻게 하고 다 달라졌어요. 그리고 이제 이걸 종합을 하는 겁니다. 젠스파크가 종합을 하니까 어떻게 돼요? 훨씬 더 좋아졌겠죠. 처음에 했던 것보다 additional element, 클로드 삼 점 오 소넷이 작성한 게 가장 우수해요. 그러니까 그걸 많이, 가장 많이 가져왔어요. 자, 볼게요. 그러면은 이거를 다 카피를 합니다. 이렇게 전체를 다 복사를 해요. 복사를 해서 똑같은 효과인데 똑같은 효과인데 여기에 우주선이 했죠. 하나가 우주선을 하나 했습니다. 우주선을 다시, 우주선이 아니고 요거는 죄송합니다. 여기서 다르게 하고 완전히 새롭게 해서 이게 요 prompt too long이라고 나와요. 그 정도로 마, 많아진 겁니다. 여기서 이 부분을 빼겠습니다. 앞에 앞부분은 빼도 됩니다. 앞부분은 빼고 쭉 가면 됐죠. 일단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어떻게 나오는지 볼까요? 팔십 개예요. 두 개를 동시에 제가 생성을 해달라고 한 겁니다. 두 개를. 자, 두 개를 동시에 생성을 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 여기서는 지피티에서 한국의 소녀가 우주 비행선을 타고 전투하는 영상에서 프롬프트를 만들어서 요 일 번을 가지고 만든 거죠. 일 번을 가지고 만들었고 지금은 젠스파크에서 젠스파크에서 이미지를 가지고 이미지를 업로드하고 이걸 만들어 달라고 한 거예요. 이 영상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기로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똑같이 여러분들한테 비교를 해 드려야 되니까 이 젠스파크에 넣고 한국의 소녀가 우주 영상 이렇게 합니다. 요거는 여기 보세요. 이렇게 영어 프롬프트로 합니다. 자, 그러면은 생각을 한 다음에 GPT 포 Omni하고 클로드 삼 점 오 소넷, 제미나이 일 점 오 프로가 각기 다르게 작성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생각하면서 이제 합치게 되죠. 여기 한번 볼까요? GPT 포 Omni가 가장 빨리 끝났네요. 얘도 모방을 했어요. 처음하고 다르죠. 자, 영에서 삼 초 이렇게 아주 더 많아졌죠. 금방 모방을 합니다. 이게 맥락 내 강화 학습이라는 프롬프트 기법이에요. 여러분들 이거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클로드 삼 점 오는 visual effect, camera work, additional element 했는데 cultural integration이라는 게 더 추가됐죠. 그죠? 아, 이거는 종합했네요. 죄송합니다. 이 클로드 삼 점 오는 이렇게 해서 사 초, 칠 초 이제 spacecraft design까지 들어갔어요. 여기서는 element, 카메라 효과, 그 다음에 audio consideration까지 들어간 겁니다. 점점 더 많아지죠. 여기서는 제미나이는 얘는 그냥 다섯 가지 옵션으로 또 냈어요. 단순하게. 그러니까 젠스파크가 이 세 가지를 다 종합을 해서 만든 게 캐릭터 디자인이고 쭉 나온 겁니다. 그러면은 스타일에서 요거까지만 할게요. 요 위에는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러면은 쭉 나와서 카메라 워크에 오디오까지 넣었어요. 오디오는 적용이 안 되는 겁니다. 사실은 오디오가 필요가 없으니까. 그렇게 해서 카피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여기에서 지우고 넣었어요. 근데 너무 많죠. 그래서 여기에서 뭐가 필요가 없다 그랬죠? 오디오는 필요가 없습니다. 오디오가, 오디오는 Korean voice commands 이렇게 돼 있잖아요. 요런 거 element에서 오디오 element가 있죠. 오디오 element에서는 이걸 다 지우는 겁니다. 그런데 너무 길면 안 나옵니다. 이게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만 우선 했어요. 다 스타일까지 Graphic Deep Space Blue 이렇게 해서 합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지피터스에서 그냥 단순하게 했던 부분과 젠스파크에서 지피터스가 아니죠. 특화된 맞춤형이 아닙니다. 그냥 단순히 내가 뒤에 했던 동일한 한 문장, 한 문장을 넣었는데 영어 프롬프트가 어떻게 나왔죠? 굉장히 정교하고 섬세하고 다양한 효과까지, 디자인까지, 움직임까지 다 나왔죠. 이거는 지피티에스가 아니에요. 맞춤형으로 학습을 시킨 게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생성이 돼, 여기 두 개가 생성이 됐으니까 한번 볼게요. 시청을. 근데 너무 단순하잖아요. 정면만 보고 있으니까. 그러면 이렇게 이걸 클릭을 하면은, 이걸 클릭을 하시면은 얘가 올라갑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서 Get Inspiration을 눌러서 카메라가 객체를 따라서 움직이는데 이거를 카메라가 도는 효과로 바꾸고요. 그러면 추가가 됐죠. 카메라가 rotates, 그 다음에 positions high angle 인데 이거를 드론처럼 멀리서 찍는 걸로 바꾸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미스테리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 rich 풍부한 거, 배경이 풍부하게 한 겁니다. 그 다음에 sunlight로 추가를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보셨죠? 이제 십 초짜리로 했고 standard로 해서 다시 한번 생성을 해 보겠습니다. 자, 생성을 했어요. 여기 보셨던 강아지 이미지를 넣고 제가 강아지 이미지를 넣었죠. 여기서 젠스파크에서 강아지 이미지를 미드저니에서 제가 찾아가지고 넣었죠. 넣고 여기 뭐예요? 간단하게 이미지를 가지고 십 초 동영상을 만들려고 하는데 가장 적합한 동영상 프롬프트를 영어로 작성해줘. 요거만 했잖아요. 그리고 GPT 포 Omni와 클로드 삼 점 오 소넷, 제미나이 일 점 오 프로가 각기 작성한 것을 혼합해서 종합해서 젠스파크가 만들어준 걸 가지고 한 거죠. 한번 볼까요? 어, 효과가 어떤지. 예, 여기는 이렇게 가면서 강아지 모습으로 변하는 아주 재미있는 영상이 만들어진 겁니다. 자, 이거는 볼까요? 또, 또 다른 이미지죠. 다른 영상으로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헬스하는 장면. 그리고 여기에서 생성이 되고 있는데 두 가지를, 이 두 가지의 결과물이 나오면은 제가 편집을 해서 여러분들께 바로 보실 수 있, 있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영상 프롬프트를 만드실 때는 단순하게 하면 단순하게 나옵니다. 예, 예, 볼까요? 이것도 프롬프트를 만들어 달라고 한 겁니다. 상당히 잘 만들어졌죠. 여러분들이 이렇게 물 밑으로 내려간다, 땅에 닿아서 걷는다, 뭐 이런 걸 복잡하게 안 하셔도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영상을 한번 볼까요? 이 영상은 십 초짜리인데 여기에 카메라가 회전을 하고 드론샷으로 해서 한 겁니다. 그래서 조금 스펙타클하게 멀리 자연의 풍경, 다큐멘터리처럼 생성이 된 거죠. 그 다음에 여기 거는 보시면은 이 물고기가 움직이고 그리고 이제 강아지가 나중에 내려오는 거예요. 갑자기 등장하는 거죠. 이렇게 다르게 여러분들이 쉽게 쉽게 영상을 이렇게 만들 수 있는 클링의 새로운 기능이 나왔지만은 사실은 여러분들께 긴 시간 동안 제가 할애한 것이 뭐죠? 젠스파크의 이 툴을 이용하라고 한 거예요. 단순하게 이렇게 영상 프롬프트를 했는데 이 부분을 좀 더 다양한 프롬프트를 추가로 작성해줘. 이렇게 그냥 단순하게 하는 겁니다. 굉장히 모호한데 이렇게 하지 말고 그러면은 세 가지의 프롬프트를 작성해줘. 시각, 카메라, 조명 효과가 각기 다르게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면 얘가 생각을 해요. 그리고 GPT 포 Omni도 생각을 하고 얘도 생각을 하고 제미나이 일 점 오 프로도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은 이 계속 이벤트를 하는데 이십 개월까지 최대 무료로 여러분들이 젠스파크를 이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사용을 하시라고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데 이렇게 나왔습니다. Reflection 종합을 하고 있어요. 얘가 이제 이게 영어로 작성을 해야 되는데 영어로 작성을 안 했네요. 이런 것도 편하게 하실 수가 있는 게 있죠. 이런 거를 또 프롬프트, 최종 프롬프트를 영어로 작성하세요. 이렇게 최종 프롬프트를 영어로 작성하세요 하면은 또 생각을 합니다. 그 사이에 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가 작성이 됐죠. 요, 요 프롬프트예요. 요 프롬프트, 요 영상의 프롬프트를 개선을 시킨 것을 젠스파크에서 개선을 시킨 것을 작성한 겁니다. 훨씬 역동적이죠. 여기도 볼까요? 자, 아, 이게 좀 사람이 거꾸로 앉았네요. 훨씬 다르죠. 이렇게 이 부분에서 정적인 부분이 있었고 여기서도 굉장히 고정되어 있는 영상인 반면에 틀렸어요. 여기 또 달라졌죠. 여기, 여기 거는 볼까요? 보니까 미스터리하고 뒷배경을 풍부하게 하고 드론에서 찍은 걸로 했고 그 다음에 카메라가 회전하는 효과를 준 겁니다. 여기서는 또 뒷배경으로 이거는 이제 클링이 알아서 만든 거예요. 동시에 두 개를 만들어 달라고 했기 때문에 예, 훨씬 멋진 장면이 나왔죠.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걸 보셔야 돼요. 어떻게 되는지 다 알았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마지막에 했던 부분이 이제 다시 나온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더 많아졌죠. 이런 거는 사실 뭐 적용한다고 해서 적용되는 게 아닌데, 그래서 캐릭터의 특징, 여기서부터 카메라의 기술, lighting design, cultural integration, additional note 이까지가 있어요. 해보겠습니다. 카피하고 클링으로 왔어요. 다시 이거를 삭제를 하고 여러분들께 붙여넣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게 칼라 submission 이런 거 부분들이 다 잘리니까 이 잘리는 부분은 어쩔 수가 없어요. 이것도 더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거는 나중에 유료 회원용으로 제가 만들기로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는 걸로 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식의 효과를 하고 여러분들께 다시 여기에 inspiration을 넣으면은 안 되죠. 이렇게 안 됩니다. 이게 이렇게 여기 들어가면 잘려요, 자동으로. 자, 또 앵글로 해볼까요? 아니면은 우주선이니까 아무래도 드론 샷을 하고요. 그 다음에 night는 네온 night로 하고 네온 night가 들어갔죠. 여기서 이렇게 이게 지금 에러가 나네요. 너무 많이 집어넣으니까 에러가 나서 다시 삭제를 하고 젠스파크에서 했던 부분을 가지고 additional note나 이런 거는 다 빼고 cultural integration 빼고 조명 효과와 카메라 기술 그리고 우주의 환경 visual effect, 그 다음에 여기까지만 해서 클링에다가 복사해서 붙여놓고 그 다음에 십 초 여기서 카메라가 따라가는데 카메라가 고정돼 있고 이렇게 카메라가 회전인데 카메라는 정지돼 있고 drone shot이고 long shot으로 하고 그 다음에 reach 해서 하나만 해서 생성을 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생성이 되는 거죠. 요 이제 마지막 결과를 보는 것으로 제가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보시면 젠스파크가 가지고 있는 기능이 굉장히 많습니다. 영상 프롬프트 하나를 만드는 것도 지피티스보다도 십만 명, 이만 오천 명 이렇게 많이 이용한 그 프롬프트 전용 generator 지피티스보다 오히려 젠스파크에서 이렇게 단순하게 한 문장 또는 이미지를 업로드해서 여기에 맞는 적합한 영어 프롬프트를 작성해줘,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예를 들면은 이 강아지 이미지를 업로드를 한 다음에 사람들이 재미나게 즐길 수 있는 코믹한 동영상 영어 프롬프트를 작성해줘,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사람이 재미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쇼츠나 릴스를 여러분들이 숏폼을 만들려고 하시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럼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또 지피티스가 생각하는데 지피티가 생각하는 부분 소넷이 생각을 하고 다 생각을 하죠. GPT 포 옴니도 처음보다는 굉장히 풍부하게 하죠. 이게 강화 학습 효과입니다. 배워서 모방을 하는 거예요, 지피티가. 그 다음에 클로드 삼 점 오 소넷도 다시 이제 좀 더 창의적으로 더 많은 내용을 이렇게 올립니다. Sound effect 이런 건 필요 없고 camera work하고 comedy element, 그 다음에 text overlay까지 additional note까지 점점 더 풍부해지죠. 이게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맥락 내 강화 학습 프롬프트라는 기법입니다. 이걸 하면은 여러분들의 일관성이나 글을 작성할 때도 굉장히 풍부해져요. 자, 보면은 마지막으로 나왔죠. 이렇게 뭐 해시태그까지 나오고 쭉 나왔습니다. 이런 부분으로 여러분들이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여기서 character setup 요거 여기서부터만 하면 됩니다. 영 초, 삼 초, 십 초. Sound effects는 필요가 없고요. 효과가 들어가지도 않으니까. 그러면은 여기서 지우고 다시 image to video로 해볼까요?
이미지에서 이미지를 이미지를 업로드를 했어요. 이제 강아지 이미지를 업로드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프롬프트를 복사를 하고 했죠. 젠스파크에서 어디까지 했죠? 사운드 디자인은 빼고 카메라 테크닉은 들어가야 되겠죠. 카메라 테크닉은 들어가야 되니까 카메라 테크닉을 복사해서 붙여넣고 그 다음에 소셜 미디어 이런 거는 필요가 없죠. Additional look 이런 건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제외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get inspiration 가서 카메라가 어떻게 돈다 효과가 나타나죠. 카메라가 객체를 따라간다, 주인공을 따라간다. 그러면은 객체를 놓치지 않게 따라가게 할 수도 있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 여러분들이 generate를 생성을 시킵니다. 그러면은 이 강아지 이미지가 그대로 캐릭터가 들어가서 이제 생성이 되는 거죠. 캐릭터가. 자, 이제 두 개를 내가 올려놓았는데 이 결과물을 여러분들이 감상하시면서 이걸 왜 다 끝까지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냐면은, 아, 저렇게 하니까 저런 영상이 나오고 그런 경험치가 여러분들이 계속 쌓여야만이 여러분이 원하는 결과물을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아셨죠? 그래서 저는 이 지피티스라는 부분을 의존하지 말라. 프롬프트로서 그거보다 훨씬 더 좋은 결과물을 만들 수 있다라고 계속 오래전부터 말씀을 영상을 드렸는데 거기에 거부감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계세요. 뭐 지피티스를 잘 쓰고 있다 뭐 이렇게. 그런데 오늘 제가 젠스파크의 멀티 에이전트 기능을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비교해 드렸듯이 지피티스보다 오히려 젠스파크의 일반적인 프롬프트 기법으로 단순하게 복잡하지도 않은 것을 가지고도 훨씬 더 좋은 결과물을 여러분들이 얻어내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클링을 유료로 구독을 안 했는데 구독을 하게 된 이유가 이것 때문에 한 거예요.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것도 아주 단순하게 만든 거예요. 오 초짜리. 그리고 이것도 오늘 만든 겁니다. 아주 단순한 거로 그냥 만든 거고, 이거는 이미지를 가지고 기존 이미지를 가지고 두 장을 이렇게 만들어 본 거예요. 테스트 해 본 거예요. 얼마만큼 얼굴이 왜곡되는지 안 되는지. 역시 빠르니까 얼굴이 왜곡이 일어나죠. 아직까지 기술의 한계가 여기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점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보여드렸어요. 그리고 립싱크는 잘 돼요. 립싱크가. 이게 립싱크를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그런데 제가 만든 아이조아라는
올리브 씨를 만날 생각을 하니까 너무 좋다. 올리브 씨가
영상에서 완벽한 완벽한 립싱크라는 이 영상에서 제가 보여드렸던 저의 작품. 하늘씨, 오늘 어디 가는 거야? 안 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김치국을 마시고 그러지. 나는 올리브 만나러 가야 하는데.
하늘씨가 어디 간 거지? 근데 제가 이 영상을 왜 소개시켜드리냐면은 여기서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클링에서 잘 안 돼요. 그리고 길이가 십 초까지 제한이 돼 있고 여러 가지 제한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만들어 쓰니까 오픈소스 코드를 가지고 만들어 쓰기 때문에 제 마음대로 할 수가 있어요. 길이도 마음대로 할 수 있고, 그리고 훨씬 더 섬세하고 정교하게 잘 됩니다. 그런 점을 제가 여러분들께 강조드리기 위해서 이걸 영상을 다시 보여드리는 겁니다. 여기도 잘 되긴 잘 돼요.
좋다. 올리브 씨가 나를 반가워할까?
뭐 클링도 여러분들이 이용을 하시면 되는데 기존에 있는 내 비디오를 업로드를 하는데 거의 안 돼요. 계속 에러가 나요. 그래서 제가 아 이거는 립싱크는 쓰면 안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한 겁니다. 자, 이제 다 됐네요. 이거 보실까요? 우주선이 훨씬 더 낫죠. 예. 그 다음에 여기 강아지 한번 볼까요? 예, 재미난 뭐, 이미지로 만들어 달라 그랬잖아요. 영상으로. 그러니까 훨씬 더 코믹하게 이렇게 만들어 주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상상력 부족을, 저의 상상력 부족을 이 젠스파크에서 멀티, 젠스파크에서 multi agent, mixture of agent 기능을 통해서 아주 다양한 효과를 주게 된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 영상 하나로 어, 동영상 프롬프트에 대한 고민을 어느 정도는 떨쳐버리고 이것 때문에 굳이 어렵게 어렵게 머리 싸매고 고민하실 필요가 없다는 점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여러분께 더 유익하고 즐겁고 재미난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말씀드리지만 고정 댓글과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스파크 가입 이벤트에 꼭 참여하셔서 이 젠스파크를 최대 이십 개월 동안 무료로 사용해 보시는 특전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